그래서 조금 전에 이제 잠깐 보신 거는 회사의 함축을 해서 잠깐 인트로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걸 이제 윤곽을 드러내는 그걸 이제 보여드린 거고요. 지금 바로 이어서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것은 한국 재무 컨설팅 센터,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것을 그 회사에 대해서 좀 더 짧게 세부적으로 다시 이제 말씀드리면, 비대면 원격 재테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격 상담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 무료 재테크, 재무설계 상담 비대면 서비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지역에 관계없이 무료 재테크, 대면으로 인한 심리적인 부담감 해소, 사회적 거리두기에 가장 적합한 프로세스. 그렇죠? 맞는 말이에요. 그렇죠? 자, 무료 재테크, 재무설계 상담 및 포트폴리오 항목, 연령대, 직업, 기간, 맞춤형, 목적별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프로세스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볼까요? 한국재무컨설팅센터 무료 재테크 재무설계 비대면 원격 상담 및 포트폴리오 제공 서비스. 자, 처음에는 자신에게 적합한 재무설계 항목 선택, 포트폴리오 구성물. 요건 좀 안 보여서 그런데 요거는 이제 나중에 들어가서 보시면요, 보여요. 수석 재무설계사 배정, 비대면 원격 상담 진행. 이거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무료 상담 가이드, 무료 재테크 재무설계 비대면 상담 가이드. 요건 자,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게 영상이 지루하면 좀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재테크 이제 상담 요청 이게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주택 구입자금, 은퇴, 이런 거 쭉쭉 자기가 누르게 돼 있어요, 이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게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 오른쪽에, 왼쪽에 있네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이걸 보시려면 제가 이제 유튜버인데 그 밑에 HTTP www 이게 있습니다. 그것을 누르시고 영상 한 15초밖에 안 되는데요. 이걸 보시고 그걸 들어오시면은요, 거기에 보면 이거보다 더 자세하게 돼 있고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유튜버가 기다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좀 이렇게 정보를 제공하고 보람차게 하기 위해서는 좀 구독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것을 눌러주시면 또 다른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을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